이날을 위해서 저도 참 독특한 경험인데요. 영상 설교로 섬길 수 있게 되어 감사하고, 또 오늘 추도 예배 가운데 우리 가족들 더욱 하나 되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새물결교회를 섬기고 있는 이정철 목사인데요. 오늘 우리 추도 예배 주시는 말씀은 고린도후서 5장 1절 2절 말씀이에요. 고린도후서 5장 1절 2절 말씀 제가 읽어드릴게요. 만일 땅에 있는 우리 장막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 참으로 우리가 여기 있어 탄식하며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 처소를 덧입기를 간절히 사모하노라. 아멘. 작년 코로나 때문에 고생 많이 하셨죠. 2021년도에는 정말 하나님께서만 주시는, 우리 주님이 주시는 놀라운 복과 은혜, 그리고 또 우리 자녀들에게는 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목사로서 자주 듣는 질문이 있어요. 그런 질문 해보셨나요? 목사님, 예수 믿으면 뭐가 좋나요? 제일 많이 이 질문 들은 것 같아요. 그때마다 저는 세 가지로 꼭 이야기를 합니다. 첫째는 예수 믿고 저는 제가 얼마나 소중한 사람인지 알게 돼서 너무 좋습니다. 이게 왜 중요한가 하면요, 저는 어린 시절에 그 생물 수업, 과학 시간에 좀 충격을 받았어요. 생물 시간에는 우리 다 똑같을 거예요. 우리가 원숭이에서 진화됐다거나 기껏해야 아메바에서 우리가 이렇게 기인됐다는 사실을 듣고 질문했어요. 그럼 나는 이렇게 진화의 우연의 산물인가? 또 과학 시간에는 이 빅뱅 이론 우리 다 배웠잖아요. 그저 우연히 우주 폭발에 의해서 만들어졌다면 참 나라는 존재는 과연 유의미할까, 의미가 있을까, 그런 생각 한 적이 있는데요. 제가 예수 믿고 성경을 알게 되고 하나님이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특히 저를 소중하게 제 안에 재능과 은사 선물을 주셔서 저를 의미 있게 창조하셨고 어떤 때에 저를 이 땅에 살게 하셨다는 사실을 깨닫고 얼마나 안도감을 가지고 그리고 감동했는지 몰라요. 제가 열심히 공부하기 시작한 시점이 바로 그때부터였어요. 제가 누군지를 알게 된 거죠. 그때부터 공부해야 될 의미, 직업을 가져야 될 의미를 깨닫게 되었죠. 첫째로 예수 믿고 저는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이거 정말 중요한데요. 제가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을 알게 되어서 너무 좋습니다. 저는 사실 4학년 때 어머니께서 갑자기 소천하셨어요. 하이데거 그런 말 했잖아요. 사람은 세상에 던져진 존재라고요. 저는 그 철학자가 누군지도 모를 때에 제가 이 세상에 그냥 던져지게 되었어요. 근데요, 올해 제가 50인데요. 이 순간까지 저는 한순간도 하나님의 도움이 없었던 적이 없지요. 늘 놀라운 역사의 연속이었어요. 정말 다 설명할 수 없을 정도로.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그 다음에 대학원 가고 박사 공부할 때까지 정말 뜻밖의 하나님의 도우심과, 이건 정말 제가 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순간순간마다 저를 도와주셨죠. 그러니까 제가 혼자가 아니라 항상 주님이 돕고 계셨고 함께 하셨죠. 예수 믿고 제가 혼자가 아니란 사실, 주님이 날 돕고 있다는 사실뿐만 아니라 체험을 해서 너무 좋아요. 마지막인데요. 저는 제가 갈 곳이 정해져서 너무 좋아요. 우리 자녀들에게 한번 퀴즈 내볼게요. 우리 자녀들 한번 맞춰보세요. 자, 엄마 아빠들이 오랜 시간 여행을 하잖아요. 정말 좋은 곳, 정말 아름다운 곳을 보고 오지만 정작 집에 돌아와서 짐을 딱 풀고 소파에 앉으면서 꼭 하는 말들이 있어요. 그래도 집이 최고야. <laughs> 그렇죠. 가장 아무리 아름다운 곳을 봐도요, 정말 집이 최고인 것처럼 사실 정말 그래요. 여행이 즐거운 이유는 돌아갈 집이 있기 때문이고요. 우리 인생이 즐거운 이유는 돌아갈 천국이 있기 때문이에요. 똑같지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죽은 뒤에 천국 간다는 것을 알고 있고 사실이에요. 아이고 목사님, 죽어본 적도 없으면서 어떻게 아세요? 가봤어요? 묻죠. 안 가봤죠. 그런데요, 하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저는 믿고 신뢰해요. 그리고 저는 이미 다 부모님 둘 다 돌아가셨는데요. 그곳에서 우리 하나님, 우리 주님 만나겠지만 우리 부모님도 저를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자, 우리가 죽어서 갈 곳이 있다는 게 얼마나 우리를 안정감 있게 하는지 몰라요. 그래서 종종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장례식을 이렇게 불러요. 천국 환송 예배라고. 잠깐 이별하는 거죠. 참 잘 지었어요. 추도 예배 드리는 모든 분들을 다 예수님 안에서 이 세 가지를 누리고 살았으면 좋겠어요. 내가 얼마나 소중한 사람이 깨닫고 우리 자녀들이 열심히 공부하고 꿈을 펼치시고요. 그리고 내 혼자 산 던져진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에 의해 보내주셨고 보내진 존재고 도움받고 있다는 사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천국에 간다는 사실. 근데요, 또 놀라운 것은 이미 이 땅에서 결국 천국을 누리고 사는 거죠. 오늘 추도 예배 때 가족들끼리 많이 대화하고 맛있는 거 드시고 아름답게 이 땅을 복되게 살아가는 우리 가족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